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동프릭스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덱은 많은 분들께서 요청 주셨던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엑조디아 덱, 바로 라이즈 덱입니다. 제가 이 덱을 다루면서 스스로 느꼈을 때는 정말 재밌다라고 느껴졌는데 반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정말 벽deck이 따로 없는 무력감을 선사할 수 있는 덱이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덱을 비매너 덱으로 분류해야 되는가를 놓고 본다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성능이 좋은 컨트롤 덱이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과거에 악명 높았던 덱이 바로 약탈 덱, 무한아크샨 이 정도 레벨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컨트롤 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적극적으로 권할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 바로 만나보시죠. 자, 라이즈 컨트롤 덱입니다. 19,800파편으로 만들 수 있는 다소 어려운 난이도의 컨트롤 덱이고요. 역시나 챔피언 카드가 라이즈 단 3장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파편 수에서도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핵심 카드는 라이즈, 그리고 라이즈가 매 라운드마다 집어넣어주는 과거 탐구, 이게 이제 인피니티 스톤, 엑조디아와 같은 파츠를 생성해주는 카드죠. 그래서 명소를 빠르게 5장 배치를 하면서 라이즈의 공격까지 이어지게 된다면은 이것만으로도 게임을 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핵심 카드로 어떤 카드를 선정을 해야 될까 고민이 좀 많았었는데요. 용의 눈을 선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덱을 가속하는 의미에서 지원 요청이나 드럼 솔로 혹은 깊은 명상 이런 카드를 픽을 해도 무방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라이즈와 과거 탐구의 사이클을 계속 순환시켜가지고 상대방은 계속 불편한 교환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시나리오를 구축을 해야 됩니다. 메인 덱을 보시면은 챔피언 카드 3장, 그리고 추종자는 용의 눈, 용의 발톱, 맛있는 요정단, 도합 12장밖에 안 되죠. 나머지가 all 주문이기 때문에 혹여나 여러분들이 뭐 석상을 활용하는 덱을 만난다 라고 한다면 정말 뼈아프게 게임을 이끄셔야 될 것 같고요. 여차하면은 그냥 석상 하나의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 감안하셔가지고 내 구간, 내가 라이즈 덱을 하려고 하는데 내 구간에 어그로 덱이 좀 많다 라고 한다면 피하시고, 미드레인지나 컨트롤 덱이 많다라고 하면 이 덱으로 정말 꿀 많이 빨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머지 운영 방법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멀리건 방법 짚어드리겠습니다. 어그로 덱과 게임을 할 때는 확실히 불리한데요. 지금 보이는 이 7장의 선 핸드가 그나마 어그로 덱을 막을 수 있는 이 덱에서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멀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 유닛들 1코스트 타이밍부터 해가지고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푸시를 어찌됐든 막아내야 되는데, 이 막는 과정에서 온전하게 다른 녹서스나 필토번자온, 그림자 군도 이런 지역처럼 완벽하게 제 앞까지는 안 돼요. 그래서 기절이라던가 손패로 띄우는 귀환 요 정도에서 막는 수준인데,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다시 또 필드 위에 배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 턴 정도만 여유를 번 셈이지, 이어서 들어오는 두 번째, 세 번째 러쉬는 막아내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라이즈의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일단 막고 내 마나를 조금 더 풍족하게 한 상태에서 과거 탐구로 힐을 받든 아니면 상대를 밀어내든 이런 식으로 숨을 고른 다음에 반격을 하자. 요 마인드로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미드레인지 덱과 게임을 할 때는 비슷하다라고 보는데요. 이걸 이제 어그로 덱처럼 풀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밀고 들어오는 타이밍을 좀 더 빠르게, 그러니까 본인의 덱 플랜이 좀 더 중반에 힘을 실어준다라고 하더라도 그걸 포기하고 완전 어그로 덱처럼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영리하게 하시는 분들이고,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선pick을 잡아가지고 필드 위에 바로 배치를 하고, 여차하면은 라이즈로 그냥 이득 교환 한번 봐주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라이즈를 아까워하지 않고 필드 위에 빠르게 배치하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컨트롤 덱과 게임을 할 때는 유리한데요. 역시나 명소를 견제하는 컨트롤 덱이 많지 않고, 컨트롤 덱이란 하면 역시나 이제 뭐 치고 들어오는 유닛들도 없다는 뜻이죠. 그런 부분에서 여유 있게 라이즈의 레벨업, 그 다음에 특수 승리가까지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부와 멈춰라 같은 주문 방어 카드, 그 다음에 이것들을 뽑아내는 깊은 명상, 드럼 솔로, 그 다음에 라이즈를 직접 들고 가든 아니면 지원 요청으로 서치를 하든, 그마저도 없다라고 한다면 이 예언을 통해서 계속 덱을 솎아주는 플레이를 하면은 편하게 우리가 엑조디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연 영상 두 경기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GG. 자, 라이즈 덱 시연 영상입니다. 라이즈 덱은 굉장히 오래 걸리는 덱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 경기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또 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몇 경기에 해당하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라이즈를 제가 강의 영상으로 남기면 두 게임 하면은 한 3, 40분 걸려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한 경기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점. 대신에 말을 좀 많이 할게요. 다리우스 르블랑 덱인데요. 강의 영상으로 남긴 덱이죠. 서린을 바탕으로 해서 치고 들어오는 명성덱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린덱, 명성덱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야생의 해안은 덱에 있는 과거 탐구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또 넣은 카드인데, 귀향 고민 중. 이 정도만 이렇게 하죠.
자, 과거탐구 하나 나왔죠? 과거탐구 이제 5개의 명소 중에서 필드 상황에 맞는 걸 고르고 운영을 하면 됩니다. 다행인 점은 상대방이 뭐 초반에 서린을 깔아서 들어오는 이런 플레이는 안 하네요. 첫 번째 과거탐구 한번 써보고요. 제일 좋은 거는 주문마나 리필, 그 다음 순위는 드로우입니다. 어찌됐든 두 번째 과거탐구를 뽑아서 그 사이클을 돌릴 수 있게 도와주는 거니까 올려놓고 바로 공격 들어가서 3데미지 일단 넣어두고, 그 다음에 폭력의 파편 쓰면은 지금 덱 맨 위로 올린 과거탐구를 서치해오는 거죠.
용은 기억한다.
그래서 이번 라운드에 주문을 2개 썼기 때문에 흐름 조건도 채워놨습니다. 그러면 드럼 솔로 같은 카드가 또 각성이 돼 있는 상태니까 상대하는 걸 보고 맞춰가기에도 좋고요. 일단 우리는 이번 턴에 할 수 있는 플레이, 그러니까 이득 볼 수 있는 플레이를 다 완료한 상태죠. 여기서부터 상대 플레이는 순수하게 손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을 보고 맞춰서 하는 개념이 아니라 본인이 먼저 수를 오픈하는. 우리는 상대방이 저렇게 마나 빠지는 거 보고 컨트롤하고, 그러면 뭐 손패 차이, 넥서스 차이, 킬가 여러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장점을 갖고 있는 상태죠. 과거 탐구로 주문 마나가 제일 좋은데 안 나올 경우에는 배신도 좋아요. 여기 이제 가장 약한 유닛에게 2데미지. 지금은 서린밖에 없으니까 데미지가 박히는 거고, 이 서린이 공격 들어올 때 용의 발톱이랑 교환당하면 손해보니까 하고, 야생의 해안으로 다음 장도 이렇게 과거 탐구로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얘만 들어올 경우에는 그냥 뭐 맞아도 되는데요.
겨울은 봄에 자리를 내주는
어차피 다음 장이 무슨 카드인지 지금 확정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과거 탐구니까. 그러면 명소를 바로 즉발 타이밍으로 끌고 와서 아래 깔려있던 파편들 다시 재활성화할 수 있고, 그 말은 현재 필드만 놓고 보면 가장 약한 유닛이 이 5x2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숭배의 파편이 주문마나 리필.
요 세 개가 가장 기본이 되는 형태의 빌드업이라 보시면 돼요. 주문 마나와 상대방 유닛 제압, 그 다음에 드로우. 만약에 세 가지는 너무 어렵다라고 한다면 우선순위는 이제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트롤 노래까지 쓴 거군요. 이게 왜 살았나 좀 보니까. 잠깐만 써보고. 과거 탐구도 좋아요. 주문 마나로 쓰면서 아직 남은 2마나가 있으니까. 자, 이제 인피니티 스톤 4개까지 다 모았습니다. 이제 하나만 남았죠. 라이즈까지 뽑아냈고요. 상대 유닛을 밀어내면서 주문 마나 깔끔하게 확보돼 있고, 요 정도만 돼 있으면은 상대방이 아, 이 게임 졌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일단 공격 들어오는 게 킬각이 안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가볍게 받아치면 되죠. 라이즈 배치해주고,
내가 어찌 감히 종말이 오는 걸 지켜만 보진 않을 것이다. 이제는 이해하겠지?
뭐 간혹 순보 같은 카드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순보 걸고 들어오더라도 킬각이 안 나오니까.
그만! 못 봐주겠다. 더는 이 광기를 봐주지 않겠다.
자, 이제 과거 탐구 하나만 더 나오면 바로 게임 끝납니다. 아이고. 이러면은 5개의 룬석을 다 모았기 때문에
절박함은 판단력을 앗아가지. 디에고는 그 누구보다도 절박했다 거다.
라이즈가 공격을 뛰는 순간 곧바로 게임은 마무리가 됩니다.
앞으로 내 도움이 필요 없길 바라네.
자, 라이즈 덱 두 번째 시연 영상입니다. 원래 오늘은 라이즈 덱이 되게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 게임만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앞에 게임이 너무너무 잘 풀려가지고 두 번째 게임도 준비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직스 탈리아 덱 만났고요. 확실히 에이펙 서버에 이 직스 탈리아 정말 많아졌어요. 랭킹 1등이 쓰시다 보니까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과거 탐구 필수죠. 얘가 좀 애매한데요. 이거 그냥 집어넣고 자연빵으로 라이즈를 뽑는 거 한번 기대해봐도 되고요. 상대방이 초반부터 밀고 들어오면은 막을 게 또 필요하니까. 네, 뭐 다시 나오면 어쩔 수 없죠.
작은 폭탄도 큰 것만큼 매울걸?
포악자 내면서 이제 2데미지는 무조건 들어올 거고,
난 곡을 쓰고 있는데.
이제 요 라운드, 지금 라운드가 과거 참고 나왔네요. 이러면은 부담 없이 제가 카드를 고르면서 갈 수 있습니다. 배신의 파편도 나쁘지 않고요. 고르고, 일단 상대방 덱이 그 전투 이후에 뚫고 들어오는 스킬 데미지 형태가 있는 덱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유닛으로 받는 그러니까 타격 데미지는 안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이제 방어벽을 세우는 느낌으로 꺼낸 거죠. 대지의 파도,
내가 비커 어디에 뒀더라?
화학자. 여기서는 과거 탐구 써가지고 숭배 파편 너무 좋습니다. 주문 마나 리필을 받기 때문에 상대방 가장 짜잘한 유닛들 밀어내면서 어차피 앞에 블락은 걸어 놓은 상태니까 데미지 안 받을 수 있죠. 이렇게 막아도 되고요. 아, 뭐 3데미지 정도는 몸으로 받자 이럴 수도 있고요. 라이즈 서치. 돌아오는 턴인데 자격 없는 영혼. 이거 라이즈 욕심을 내지 말고 해안으로 과거 탐구 있으면 올려놓고, 없네요 지금은. 건너뛰고 드럼 솔로를 보겠습니다. 귀향. 자, 지금 제가 이득을 본 턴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마나를 씁니다. 탈리아 같은 거 내리기에 딱 좋은 타이밍이죠.
이 바위들을 움직여볼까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가족이 최고죠.
0마나짜리 용의 눈 내주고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흐름은 달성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음 라운드에 새끼용이 나와주면서 요 파도치는 사막 빼줄 거고요. 그리고 손패로 띄우는 카드가 너무 많죠.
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탈 수 있다고.
탈리아의 공격으로 인한 피해는 막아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패스 누를 수 있고요.
이대로 그냥 턴이 넘어가면 전투까지 phase가 이어진다면 결국 제가 막는 건 확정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더 부담스러울 거예요. 저는 공격권이 다 빠진 이후에 라이즈를 내려고 일부러 패스를 누른 거고요. 상대방도 아는 것 같아요. 예. 망설일 필요 없이 원래 들어오면 되는데 들어오면 제가 받아칠 게 보이니까 어느 정도 게임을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쵸? 이 흐름을 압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여기서 잘 이해가 안 되신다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공격을 들어오면 오히려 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 마나를 버리게 하는 선패스 플레이를 상대방이 감행을 하신 거고 저는 틀리지 않았다고 봅니다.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게임을 완전히 이제 뒤로 놓고 플레이를 하는 개념이라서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뭐 선택의 영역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도 저도 플레이하지 않고요. 마나를 쓰는 마나류 카드 게임에서 실력의 요소는 마나를 안 쓰는 플레이입니다. 자, 상대방은 3신기 중에서 2개까지는 완성을 했죠. 잭스와 탈리아. 일단 장난으로 상대 핸드 한번 봐주고 무효화 무조건 올려놔야 됩니다. 여기서는 눈 감옥 좋죠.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으니까. 개체수 끌려갔을 때
전쟁은 우리 모두를 파괴한다. 때가 되었다. 룬테라를 위해 싸울 것이다.
기존에 깔려있던 명소까지 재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주문마나 리필 받고요. 그 다음에 가장 최악인 바위타기 명수는 2데미지로 죽습니다. 그러면 이번 라운드 데미지를 기본적으로는 현재 상황만 놓고 보면 안 받는다라는 게 공식이 세워져 있죠. 여기에 이제 상대방이 뭐 여러가지 카드를 조합을 한다. 면제부를 쓴다던가 뭐 비전의식을 쓴다던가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데미지를 받는 건데, 그 과정에서 마나가 3마나 이상이 빠지게 되면은 무효화 의식을 못 쓴다라는 소리고, 그 말은 이번 턴의 공격이 결국 막힌다라는 계산까지 이어집니다. 패스 누를 수 있어요.
이거는 고민 좀 해봐야 됩니다. 하나 기절은 두 공간으로 제가 틀어막을 수가 있는데 두 개 기절은 상대방이 1, 3을 끝없는 믿음으로 끌고 갈 거고 약점 노출 있는 상태니까. 그럼 얘네들로 무차별 공격 들어오면은 이게 거의 한 10 몇 딜 나오거든요. 6, 10점, 16딜이야. 이거 하나 쓴다고 했을 때 막을 수 있지만 이제 요걸로 막을 거고 상대방은.
그만, 내 할 일은 알고 있다.
이렇게 하죠. 제일 부담스러운 게 이거니까. 네. 공격 들어오겠죠? 이거 직스의 스킬 데미지 믿고 이런 판단 내린 것 같네요. 상대 판단 보니까. 상대방 타격으로 인한 킬각은 안 노리는 것 같고요. 이거 명소 깨지면서 2데미지, 이거 활성화되면서 2데미지, 4데미지 확정.
선택을 내리고 그 결과를 감내해라.
그 다음에 이것들 중에서 하나를 깰 수 있다면 6데미지까지 확정. 2데미지 이거 스킬 들어가는 거 확정이니까 고민할 만한데요. 네, 이거 상대방이 밧줄 태우는 거 저는 이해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no damage다 보니까 여기서 무조건 원래 2데미지 넣었어야 됐거든요. 그게 끊기면은 상대방도 좀 골치 아프지. 흐름은 활성화되어 있긴 한데
머뭇거릴 필요 없어.
얘는 카드 뽑아냅시다. 과거 탐구 너무 좋고요.
이제는 이해하겠지?
자, 요거 깨지면서 2렙 직스 효과입니다.
그만!
지금 데미지 받는 거는.
봐주겠다.
그러면 회복으로 도망가자. 얍.
내가 누구 좋은 의도를 지닌 망가진 자를 평가할 수 있는가?
네 번째 명소. Hit and run이죠. 상대 거 히트하면서 회복하면서 런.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꼼짝없이 갇혔네요.
이케시아의 멸망으로 이미 대가는 치러졌다.
여기서 상대방이 이걸 막으려면 이 명소를 깨가지고, 그쵸, 이거 되게 좋은 수였어요. 이 명소를 깨게 해서 명소로 인한 기절은 주방을 뚫고 들어오거든요. 잘 노렸습니다, 상대분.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그냥 뭐 이거 쓰면 돼요. 지금 상대방이 1체인으로 건 거라서 이 체인 트리가 끝나면은 저한테 행동권 넘어오거든요. 이렇게 쓱 막으면 됩니다. 상대방은 이제 요거 원래 이제 기절 걸어가지고 공격 못 뛰게 하려고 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체인 걸어버리면 막히니까 무효의식 지금 손이 갈 거예요. 근데 6호짜리 무효의식을 쓰면은 해방된 에너지로 결국 이렇게 딱 기절 거는 거는 타협을 스스로 한 거는 되게 좋은 판단. 이러면 제가 공격을 결국에는 못 뛰었죠. 고민되는데 이제 그냥 오히려 그냥 멈춰라를 쓸까. 기절 명소는 남아있으면 나한테 좋을 게 없어.
더는 이 광기를 봐주지 않겠다. 그만! 더는 못 봐주겠다.
불을 붙여! 무릎은 편안하게.
복원과 지금은 이거 저도 생각 좀 많이 할게요. 삼신기가 나와서 그런 겁니다. 433은 가능한 코스트. 이거 귀향인데 결국에는
세계 룰은 내가 짊어질 짐이다.
이걸 쓰면 행동권 상대한테 넘어가거든요. 그럼 다시 뭐 탈리아 내릴 수 있겠죠? 네, 탈리아를 내리면 5코가 빠지는 거니까 무효의식 딱 하나 쓰고 이 턴에 끝내야 되는데, 제가 무효의식을 맞는다고 하더라도 하나 더 올릴 수 있는 상황이라 좀 막아냈어요. 수계산을 해보면은 상대방이 원턴킬을 내려면 탈리아 내려야 되거든요. 지금 원턴킬을 하려면 이게 강제가 되는 거고요.
어딘지만 알려주세요. 제가 만들어드리죠.
그럼 제가 여기서 광기 내주면은 전체 명소 다시 재활성화 되면서 힐 받고, 그리고 룬 감옥이 지금 0코죠.
무고한 자를 과거의 벌하진 않겠다.
그러면은 체인트리에서 제가 앞서간다는 소리예요. 당장 킬각은 안 나옵니다.
또 던지면 되지.
이렇게 룬 감옥 딱 하나 써주면 일단 여기서 킬각이 안 나오고요. 요렇게만 교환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제 막는 건데 이렇게 되면 여기에 역체인으로 뒤지는 거죠. 마나를 쓰게끔 해서 바보를 만드는 겁니다. 0마나니까 뭐 그대로 항복 날라오겠죠? 저는 제 턴이 돌아오자마자 제가 갖고 있는 우선권 바로 행사해서 공격 뛸 거고, 공격 뛰는 순간 라이즈의 특수승리가 발동이 됩니다. GG.
자, 기뻐해도 좋다. 하지만 교훈을 새기도록.
자, 이렇게 해서 라이즈 컨트롤 덱 오늘의 덱으로 만나보셨습니다.